여러분 마블 영화 아시죠?
네.
MCU라고 하는데 거기 나오는 슈퍼히어로들 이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아이언맨, 헐크, 토르, 모여있는 어벤져스, 캡틴 아메리카. 혹시 이 중에서 가장 강력한 히어로가 누군지 아십니까?
아이언맨?
헐크?
아이언맨, 헐크? 제가 찾아봤어요. 마블 코믹스 세계관에서 가장 강력한 캐릭터는 One Above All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One Above All. 사전 찾아보니까 모든 것 위에 있는 지존자, 별명은 갓, 신이라고 이렇게 나온대요.
모든 것 위에.
멀티버스의 창조자이며 직업은 마블 세계관의 창조주라고 합니다. 근데 그 사람이 이 존재가 누구인가 했더니 마블 코믹스의 제작자인, 작가이면서 제작자인 잭 커비나 스탠리 리, 자기 자신을 영화 속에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블에 나오는 그 어떤 슈퍼히어로보다 더 강력한 히어로는 이 히어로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제작자인 거죠. 제작자, 작가라는 거죠. 제가 이렇게 영화 속의 하나님, 하나님 같은 영화, 영화와 같은 하나님, 이런 이 주제를 가지고 보니까 진짜 영화 제작자는 하나님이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셨죠. 또 제작하셨습니다. 모든 성경의 역사 속에 자기를 살짝살짝 넣어두셔서 어디서나 하나님을 만나볼 수 있는 One Above All이 하나님이신 것 같습니다. 저는 스탠 리라는 사람이 One Above All을 만들어서 영화 속에 자기를 집어넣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상 속에 자신을 넣어서 성경 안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자신을 나타낸 것이 성경의 특별 계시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가장 영화 같은 한 장면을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장면이죠. 여호수아 6장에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때 그 배경에 보면 당치도 않는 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4장에서 요단강을 건너고 길갈에 돌을 취해서 기념비를 쌓고, 여호수아 5장에 보면 할례를 행하게 합니다. 할례가 뭔지는 아시죠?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할례를 요단강 건너와서 여리고에서 이 길갈까지 혹자들은 3km에서 12km 정도 되는 거리에 있는 이 들판에서 할례를 행했다라는 말은 3500년 전에 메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레이저 커팅하는 것도 아니고 항생제, 소염제, 진통제도 없고 오늘날도 할례를 행하려면 한 일주일 정도는 남자들이 무장해제가 되는데 어그적 어그적 걸어 다녀야 되는데 3500년 전에 할례를 적진의 바로 앞에서 행했다? 이거 참 예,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만약 이게 부담스러워서 요단강 저편에서 하려고 해도 이 보리 거두는 시기에 물이 범람하니까 한번 갈라졌던 요단강 물이 다시 갈라지지도 않고, 우리가 합리적으로 추론한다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할례를 행하고 완전히 치료받은 다음에 건너와서 유월절 떡을 먹고 그리고 여리고를 점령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당치 않은 할례를 길갈에서 행하였을 때 영화의 장면인 거죠. 영화는 이 시청자들이, 관객들이 이 상상이 가능하거나 추론이 가능한 장면을 만들면 흥행에서 실패합니다. 반전이 있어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여기서 반전을 만드시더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받고 쩔뚝쩔뚝거리고 있는데 여호수아 6장 1절부터 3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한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너와 너희 군사들은 그 성을 둘러 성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돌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아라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여리고성이 굳게 닫혔다는 게 이해가 안 가죠. 만약에 정탐꾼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한 사람만 정탐해 봤더라면 거기 5장에 보면 할례산이라고 해서 피 언덕, 할례 언덕으로 그 포피를 다 모은 것이 거의 구렁 언덕을 이루었는데 얼마나 쫄뚝거리며 다니니까 지금 우리 문 열고 나가서 끝내자 했으면 이 창세기 34장에 세겜 족속이 할례를 이유로 멸족당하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은 죽기 딱 직전의 상황에서 여리고성은 굳게 닫힌 겁니다. 그리고 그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도는데 뭐 여호수아 이렇게 못 걸었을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했고 양각 나팔만 불라고 했고 거기를 이렇게 걷는데 어떻게 걸었을까요? 여호수아 이렇게 걸었을 것 같아요. 영화 같아요. 저는 천국 가면 이 장면을 한번 재현해 보고 싶다 생각이 들어요. 쩔뚝거리면서 그 길을 걷는데 특히나 성을 정복하려면 이 수비하는 사람보다 몇 배의 병력이 필요한데 쩔뚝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여리고성이 무너졌다. 1999년도에 과학자들이 여리고성 터를 보고 발견하게 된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는가, 이 소리에 의한 공진, 진동과 지진으로 무너졌대요. 어떻게 무너졌는가를 혼자 상상을 해봤습니다. 여리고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길가를 보니까 사람이 사람이 아닌 겁니다. 사람이 돌 침대 위에 눕더니 부싯돌로 쓱, 싹, 이러면서 일주일을 보내는 거죠. 그리고 유월절 떡을 먹고 여리고를 도는데 뭐 이렇게 걷는 거예요. 제가 영화배우 앞에서 <laughs> 그렇게 걷는데 여리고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태어나서 처음 본 장면, 좀비를 본 겁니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너무 두려워서 양각 나팔 불고 마지막 날 소리를 질렀을 때 밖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환호의 소리를 부르짖었는가 하면 안에서는 공포의 소리가 마주쳐서 무너졌다.
놀래서. 아,
시나리오 되지 않습니까? 저는 하나님께서 성경에 나타나는 많은 대목들은 영화같이 나타나신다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영화의 한 장면을 상상하면서 읽는다면 하나님은 굉장히 코믹하시고 또 천국 코믹스의 제작자가 하나님이 아니신가 생각하면서요. 여러분 성경 보실 때에 하나님의 그 약간 그 유머러스하고 위트 있는 장면들을 반전 있게 보는 그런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글로 보지만 하나님은 실제 역사하셨고, 우린 성경을 볼 때 눈으로 보지만 하나님은 삶 속에 역사하셨으니 오늘 우리의 성경 속에 하나님이 영화처럼 나타나셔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 쩔뚝거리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걸음을 통하여 성이 무너진 것처럼 오늘 우리가 주께 순종함으로 우리 앞에 초롱장벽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영화 좀 보시는 우리 한 목사님. <laughs> 그런 영화나 뭐 OTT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으세요?
이 추천을 잘못하면 신학에 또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이제 소설이죠. 폴 영의 소설 오두막이라는 소설이
오두막. 네.
아, 예.
신학교 다니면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사실 어떤 표현으로 삼위일체를 설명해도 정확한 설명이 될 수 없고, 물론 영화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정확하게 묘사한 것은 아니지만 이해를 돕는 데는 상당한 이 스펙트럼을 넓혀줬다라고나 해야 될까요?
그쵸, 그쵸. 음, 음, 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이 주인공이 딸아이가 연쇄살인범에게 죽고 난 후에 그 오두막으로 초대해서 만나는 그 세 분의 하나님이 하나님인데 여자 성부 하나님, 흑인 하나님으로도 또 성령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 물 위를 걷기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치유하시는 여러 이야기 속에서 상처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모양들이 참 다채롭다라는, 우리 머릿속에 있는 남자, 여자, 남자 뭐 이런 존재로서가 아니라 기능으로 나타내는 게, 이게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형태로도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상처받은 영혼에게 나타나시는 다양한 모습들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설교로도 그렇게 표현 못 해봤는 하나님을 거기서 만날 수 있었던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그 가장 처음 장면에 주인공이 아빠에게 매맞고 넘어져 있을 때 이제 케이크를 먹으라고 줬던 옆집 흑인 아줌마가 나중에 오두막에서 만난 성부 하나님으로 이렇게 매칭되는 걸 보면서 우리 인생에 우리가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의 흔적들이 꽤 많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오두막 추천합니다.